한복 모델 심사위원이시라고 합니다. 소개드리겠습니다. 소개드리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가수 청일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당신이 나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랑받으니 난 이미 알고 있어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눈 감아도 눈을 떠도 당신만 보여. 내 눈에 안경은 당신입니다. 나의 사랑아, 나의 희망아, 너를 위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돈도 다 명예도 다 뭐든지 던질 수 있어. 당신이 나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랑받으니 좋겠다. 당신이 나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랑받으니 난 이미 알고 있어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눈 감아도 눈을 떠도 당신만 보여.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일 거야. 나의 사랑아, 나의 희망아, 너를 위해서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돈도 다 명예도 다 뭐든지 던질 수 있어. 당신이 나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랑받으니 돈도 다 명예도 다 뭐든지 던질 수 있어. 당신이 나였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랑받으니 당신은 참 좋겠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인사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에서 박상철 가수님하고 베스트 차트 오십이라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 가수이자 엠씨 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보니까 우리 애기 공주님들, 왕자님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노래를 하다 보니까 여기서 재롱을 피워도 되나? 선생님, 저, 저 음반 좀 주세요. 박수 많이 준 우리 공주님께 음반 하나 주고 갈게요. 저 음반 좀 주세요. 어디 줄까, 어디 줄까. 네, 네. 와, 이 정도면 제가 한 트럭을 싣고 왔어야 되나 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다 주시면. 자, 자, 그러면 제가 두 번째로요. 여기가, 어, 이 노래 아세요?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어느 분 노래죠? 박상철, 어느 분? 어, 나오세요. 자, 이 노래가 가수 박상철 선생님의 노래인데 제가 조금 전에 불렀던 노래가 우리가 살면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가 사랑해라고 알고 있지만 아니래요. 삼, 삼, 오 모여서 오 분 정도만 지나면 어머 좋겠다. 제가 좀 전에 부른 노래가 좋겠다고요. 박상철 가수님이 저에게 작사 작곡을 해서 주신 곡인데 두 번째는 어, 제가 시낭송을 하고 그리고 노래를 할 건데요. 제가 시낭송을 할 때 가장 집중을 해주는 분께 이 음반을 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악 주시면 박상철 님의 허수아비라는 시를 낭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야지. 허수아비 박철, 눈물이 없다고 가슴까지 메마른 건 아니다. 바람에 흔들리지만 마음은 굳건하다. 때때로 뭉게구름을 타고 올라 온 들녘을 다녀도 발자국을 남기지 않는다.
바람에 찢긴 누더기, 외로움에 부러진 가지를 놓지 못하고 너덜 너덜해진 밤. 새들은 제 세상인 양 집을 짓는다. 우거진 수풀 사이 내 겨드랑이는 종달새 집. 바람에 기울어진 몸이 몇몇 새를 쫓지 못하고 동거를 허락한다. 오래된 들녘에 덩그러니 나는 버려져 있어. 빗방울 안고 몰래 나간 새들을 기다린다. 커튼을 올려도 소식 없는 아이들처럼 나는 독거노인이 되어 저물녘 소멸을 노래한다. 음악 주시면 노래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집중했어, 제일. 두루루루루 두루루루 두루루루. 우연히 만나서 사랑을 하고 소유할 수 없기에 이별을 하고 아픈 가슴 쓸어안고 눈물 흘립니다. 당신만을 사랑했기에 사랑이 이렇게 가슴 아플 줄 그때는 몰랐습니다. 어느 영화처럼 로맨틱하게 만날 수는 없는 건가요? 다시는 볼 수 없나요? 이대로 끝나야 하나요? 소유할 수 없는 사랑, 소유할 수 없는 사랑. 감사합니다.
우연히 만나서 사랑을 하고 소유할 수 없기에 이별을 하고 아픈 가슴 쓸어안고 눈물 흘립니다. 여러분을 사랑했기에 사랑이 이렇게 가슴 아플 줄 그때는 몰랐습니다. 어느 영화처럼 로맨틱하게 만날 수는 없는 건가요? 다시는 볼 수 없나요? 이대로 끝나야 하나요? 소유할 수 없는 사랑, 소유할 수 없는 사랑. 자, 발라드는 사실 관객석에서 맞추기 굉장히 힘든데 앵콜을 외쳐주신 언니한테 선물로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니, 네, 큰일 났습니다. 자, 저도 여기서 퀴즈를 하나 내고 그리고 노래할까요? 어, 이공이오 삼척 장미축제가 며칠 날 시작이 되었을까요? 어, 어, 애기. 애기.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언제 끝날까요? 어디? 네, 우리 오빠 드릴게요. 자, 이렇게 선물은 굉장히 좋은 거예요. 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제가 어, 한국에서도 활동을 하고 중국, 일본에서 활동을 하면서 제 노래 중에 산막이 옛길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 노래를 중국에 가서 녹음을 하고 왔는데 이공이오 우리 삼척 장미축제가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세계적으로 유명해지라는 뜻으로 일 절은 한국어, 이 절은 중국어로 한번 가볼까요? 아, 목소리가 너무 작아. 가볼까요? 자, 음악 주시면 산막이 옛길 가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는 어떻게 친다?
그리운 어머니 산막이의 길 걷던 님이 그리워 추억 찾아 내가 왔어요. 군자산 비암봉에 두 손 모아 빌고 빌면 만나게 될까. 삼척도 산막이 아름다운 산수에 취해버려 맺어진 사연 진의 향기 가슴 깊이 피어오르면 만나려면 그리운 내님만 사랑하는 그리운 내님만. 화인의 진주산무 너무루천이 신저의 호라이 도소리 맹장식장 대일로동 쌍수지 지도 우수 동동의천이 산유산 보고도 매일이 산수에서 도세야 출산날도 왼포 상추장의 상추도와 농봉이생 화인의 돈이야 농봉이생 고생한 돈이야. 자, 많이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아, 네, 사랑해요. 콜 받고 네. 고맙습니다. 저는 음반 낸 지 십팔 년 차 가수이고요. 어, 작년 봄에 행사가 있어서 나가려고 하는데 저희 엄마께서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하시는 말씀이 엄, 엄마가 그러시더라고요. 청아, 다른 가수들은 아침마당에 계속 나오는데 우리 청이는 언제 아침마당에 나오는 거야? 라고 해서 제가 아침마당에 가지고 간 곡이 있어요. 남진 선생님의 저리가 한 곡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과 신나게 놀고 가는 시간 가져볼까요? 자, 음악 주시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에 그대가 내 가슴에 와닿아 설명할 수 없는 내 마음 당신을 그리며 헤매이네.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가 더 잘 알면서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 옛날처럼 눈을 꼭 감으면 그대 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네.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 저리가 저리가 날 내버려둬. 시간이 갈수록 울게 될까봐 두려워. 정들지 못한 내가 더 미워. 박수 주신 분만 복 받으세요.
사랑해선 안 될 사람 내가 더 잘 알면서 그리워 자꾸 끌리면 어떡하나. 있는 듯 눈을 꼭 감으면 그대 보란 듯 미소로 다가오네. 저리가 저리가 혼자 있고 싶어. 저리가 저리가 널 내버려둬. 시간이 갈수록 울게 될까봐 두려워. 정들지 못한 내가 더 미워. 이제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남았을 것 같은데요. 제가 저도 사실 아이 엄마인데 이 앞에 예쁜 공주들이 너무 많아서 여기 보니까 우리 애기 몇 살이야? 네 살? 누구랑 왔어? 아, 세상에 별걸 다 묻네, 그치? 말 못 알아듣는 거야? 엄마 어디 있어, 엄마? 엄마 아닌 줄 알았네. 뭐 먹어? 괜히 자꾸 물어? 이거 엄마 줄까 그러면? 어, 이건 받네. 자, 자 그러면 이거 별거 아닌데 공짜니까 받으려고 하는 거지? 어디서 왔어요?
삼척이요.
삼척? 그러면 더 멀리서 온 친구 없나?
삼척이요.
아이고 착해라. 어디 멀리서 온 친구 어디 있어요? 어디? 괴산? 어, 진짜? 내가 괴산인데? 진짜 나와봐요. 나와봐, 나와봐. 얼른 나와봐. 네. 괴산 어디예요? 네. 괴산 동부 아파트 산다고? 자, 그럼 괴산 다 나오세요. 괴산 다 나와봐. 괴산 다 나와. 동부 아파트가 동부리에 있는 건가? 저렇게 저렇게 그냥 어, 저 나와보세요. 어, 괴산, 괴산. 또 더 멀리서 온, 온 친구 있나요? 더 멀리서 온 친구? 더 멀리서.
어디 어디 어디? 괴산이 제일 멀은가? 하와이 하와이 나와 그러면 하와이. <laughs> 아닌 것 같지만 믿어줄까요? 자, 우리 친구들은 뭐를 잘하나? 혹시 춤을 잘 추나? 춤을 못 춰? 그럼 뭐 잘해? 잘하는 게 없어? 잘하는 게 없, 없으면 그냥 들어갈까? 우리 친구 뭐 잘해?
저
어?
저는.
그러니까 어젯밤에 꿈이 뒤숭숭하더니 자꾸 뭐를 물어봐. 그러면 지금 제가 신나는 메들리를 한 곡 하고 갈 건데요. 요거를 우리 왕자님들이 들고 있다가 내가 춤이 돼서 춤을 막 추고 내가 가져가겠다고 하면 가져가면 되고 박수를 많이 주시는 분께 드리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괜찮죠? 자, 그러면 마지막 곡 칠 번 주시면 신나게 놀고 갈 수 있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장님, 마지막 곡 일곱 번째 곡 주세요. 자, 자, 이 정도면 박수 칠 수 있나요? 이 정도면 신나게 놀 수 있나요? 좋았어. 아싸. 좋았어. 잘한다. 오빠 최고. 우리 엄마 최고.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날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그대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다 같이 함성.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너를 찾지 마. 오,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네가 먼저 뒤돌아서 정을 볼 수 없으니. 아이고 잘하네. 자, 여기 신나는 박수. 내가 오늘 최고 행복하다는 분들만 함성. 와, 여기도 함성. 날 그래서 우연히 만난 내 첫사랑 우리 오빠를 추억에 흠뻑 젖어 함께 춤을 추었네. 철없던 지금 그리워. 이렇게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는 우리 엄마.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놓고 보내주었지. 정말 정말 언니 사랑한다고. 마지막 한 곡 더요. 자, 그럼 이쪽에 함성 한번 질러볼까? 함성! 잘한다. 오늘 밤만은 오늘만은 그대 나를 떠나가지 마라. 아이고 이뻐. 깊어가는 이 밤 토요일 밤에 그대 나를 느껴 날 버리고 떠난 관수와 함께 다정했던 영자와 옷장 오늘 밤만은 모두 있어요. 조용히 토요일 밤에 날 따라 해방이 지쳐가고 소리 질러봐. 삶이 나, 나를 힘들게 하고 열받게 해도 이 시간이 가니 다가기 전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 날 따라 해방이 지쳐가고 소리 질러봐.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그게 더 크게 토요일 밤 토요일 밤에 내 품에 안겨 안겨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아이고 이름도 다.